사칠삼칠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입니다. 인스웨이브시스템즈 매수가가 사만 칠천사백삼십이 원에 비중은 오 퍼센트라고 적어서 보내주셨습니다. 자, 인스웨이브시스템즈 이제 지난 구월 달에 상장을 한 종목이고요. 어, 최고가가 당일 첫날이었습니다. 상장 첫날에 거의 칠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그 이후로는 내려오면서 현재 이만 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어, 좀 초반에 매수하신 것 같아요. 좀 어떻게 볼까요?
아, 참 이런 게 제일 안타깝죠.
음,
진짜 다행히 그나마 비중 오 퍼센트라고 하시니까 어, 최근 들어서 이제 신규 상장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물론 뭐, 어, 두산 로보틱스부터 시작해서 어, 엘에스모트 또 에코프로 어, 뭐 티 뭐 해서 상당히 이 종목들이 주도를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네들이 이제 조금 흔들리기 시작을 하고 있단 말이죠.
어, 음, 엘에스, 네. 음, 네.
그런 차원에서 뒤늦게 이제 좀 뭔가 으쌰 해보려고 하는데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그림을 좀 보시겠는데요. 어, 캔들을 없애버리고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요 최근에 이 흐름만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파란 다이아가 이렇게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빨간 시그널이 나오고 있지만 아까 우리가 강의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하락 추세가 지속이 되는 파란 다이아가 나오고 있을 때 빨간 시그널은 사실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그런데 다행스러운 것은 그나마 여기에서 이미 하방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우리가 순간적으로 밀려 내려왔던 이 만 오천 원대 초반까지는, 그리고 이만 원을 이제 회복을 시도하고 있는데 제일 이 종목이 움직여 주려면은 최소한도 이만 삼천 원을 안착을 해야만 다음 자리를 향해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절대적으로 아직은 물타기를 하지 마십시오. 물타기는 하지 마시고 어, 이만 삼천 원에서 잘 움직여주는 거를 보고 그리고 거래가 실려줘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거래가 실려줘야 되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같이 염두에 두시고 이만 삼천 원에서 만약에 다시 기회가 된다라면 문자를 주시면 그때 추가 매수를 할 거냐 아니면 이거는 희망이 없구나 버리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인스웨이브시스템즈 또 전략 설명해 드리면서 다시 한번 또 상담 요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